자, 불곡산 상봉 지나서 상투봉 지나서 임꺽정봉으로 가겠습니다. 임꺽정봉. 자, 임꺽정봉이 300m 남았는데요. 데크가 새로 만들어졌답니다. 자, 데크. 아, 이제 계단으로 임꺽정봉을 올라갈 수 있게 되었습니다. 편하네요. 좋네요. 자, 가봅시다. 데크를 좁지만 워낙 임꺽정봉이 올라가기가 힘든 곳이어서 정말 어려웠었는데, 오, 데크 있으니까 그냥 데크 계단으로 그냥 쭉 올라갈 수 있으니 좋네요. 너무 좋습니다. 자, 지금 시각이 6시 27분. 제가 5시에 딱 별산대에서 출발했거든요. 별산대에서 5시에 출발해서 깜깜한 상태라서 이마에다가 라이트를 부착하고 깜깜한 산길을 왔습니다. 오, 야, 이 데크인데 너무 가팔라. 너무 가팔라 놓으니까 힘드네요. 엄청 가팔라요. 야, 이 가파른 정도를 카메라에 담아지질 않네. 자, 이게 제 눈높이에서 그냥 계단이 바로, 오, 너무 힘든데? 데크라서 편하게 올라갈 줄 알았는데 이것이 계단이 아니라 사다리인데, 사다리? 오, 야, 데크가 깔렸지만 너무 힘드네. 거의 사다리. 야, 이거 우리 체육관에 있는 천국의 계단이 아니라 임꺽정봉으로 올라가는 지옥의 계단입니다. 힘들어. 잠깐 쉬어. 힘들어. 자, 저쪽에 동이 터오고 있네요. 오늘 일출 시간이 6시 44분이라고 그랬으니까 지금 6시 반, 한 15분 있으면 해가 뜨겠네요. 자, 임꺽정봉 꼭대기에서 해돋이를 봤으면 싶은데, 데크 계단이 높아서 힘들긴 하지만 그래도 여전히 완전히 예전에 밧줄 붙잡고 암벽 등반하듯이 올라가던 것보다는 훨씬 편하고 좋네요. 데크 구간이 끝났나 봅니다. 오, 빡세 빡세. 자, 아직 일출은 안 했지만 완전히 환해졌네요. 이제 라이트가 필요 없겠어요. 아까 사실은 상봉 지나서 상투봉 쪽으로 향하다 길을 잃어버렸어요. 아, 내가 워낙에 길눈이 어두워가지고 또 깜깜한 데다가 혼자 올라오다 보니까 길을 잃어버려가지고, 중간에 휴대폰 꺼내서 카카오맵 지도 꺼내서 한참 헤맸어요. 한참. 그리고 다시 길을 잡아가지고 상투봉으로 해서 여기까지 왔습니다. 현재 산행 1시간 반째. 임꺽정봉 올라갔다가 대교 쪽으로 내려가서 둘레길로 해서 별산대까지 다시 갈 건데 총 시간은 3시간 예상하고 있습니다. 현 1시간 40분 지났고요. 데크길은 끝났지만 다시 암벽 등반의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어우, 어우 힘들어. 우, 빡세 빡세. 요즘에 불면증이 또 심해져가지고 어제 새벽 1시에 잤는데 4시 되니까 눈이 떠지더라고요. 더 자고 싶었지만 더 잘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그냥 산행 한번 하고 체육 돌아가서 좀 더 자자 싶어서 왔어요. 임꺽정봉. 자, 200m 남았어요. 200m. 여전히 암벽 등반 구간입니다. 데크가 임꺽정봉 끝까지 있는 건 아니었네요. 아는 형님이 불면증으로 너무 고생스러우면 병원에서 수면제 처방을 좀 받아서 잠자는 패턴을 좀 개선해 보는 게 어떻겠냐고 조언해 주는데, 수면제는 좀 뭔가 찝찝해서 그런 처방은 안 받고 싶어서 버텨왔는데 요즘 잠을 너무 못 자서 심각하게 고민 중입니다. 그 형님 조언대로 진짜 수면제라도 좀 처방을 받아서 잠자는 패턴을 좀 개선을 해볼까 고민 중이에요. 임꺽정봉 200m라는데 끝이 없네. 또 내려가야 돼? 또 내려가? 또 내려가고 또 올라가고 막 그래야 되는 거야? 어디야 도대체 임꺽정봉이? 이씨. 많이 와봤는데도 모르겠어. 임꺽정봉. 어? 이쪽으로 가라고? 이쪽? 이쪽이 여기야? 이쪽이 이쪽? 오케이, 이쪽으로 가보자. 아이씨, 또 내려가네 진짜로. 저기가 임꺽정봉인가? 어휴, 씨. 데크가 있어서 뭐 완전 편하다 그럴 줄 알았더니 데크 구간이 뭐 길지 않네요. 뭐 짧게 있고, 여전히 임꺽정봉은 임꺽정봉이네요. 빡세네, 빡세. 빡세, 빡세. 아이고.
자, 100m. 자, 안내. 아유, 저기 또 올라가야 되네. 여전히 암벽 등반 구간이 여전히 있네, 여기. 아유, 씨. 암벽 등반이 어떻게 올라가야 되나. 이렇게 붙잡고 올라가야 되네, 이렇게. 아, 빡세, 빡세. 아.
자, 저쪽 산 봉우리에서 저 밑으로 가지고 이렇게 올라왔어요. 아유, 빡세 빡세. 아휴, 힘들어. 아, 다 올라왔다. 다 올라왔다 이제. 아, 자, 임꺽정봉입니다. 아, 임꺽정봉에 왔습니다. 아, 임꺽정봉 좋아요. 자, 양주 백석이 한눈에 내려다 보입니다. 저쪽은 동두천도 보이고요. 자, 저쪽 상봉에 가려서 안 보이지만 저쪽 상봉 너머에는 이제 서울 그 잠실 롯데타워까지 날씨 좋은 날은 보입니다. 자, 지금 시간이 6시 41분. 6시 41분인데, 아, 해돋이가 안 보이네요. 으아! 양주시 전경. 어? 해 뜨는 게 안 보여 오늘. 이게 미세먼지가 많은 건지 안개가 낀 건지. 어? 아휴. 자, 그러면 여기까지 약 2시간에 걸쳐서 1시간 40분 걸렸네요. 1시간 40분 걸려서 임꺽정까지 왔는데, 사실 그래서 컵라면 하나 먹으려고 뜨거운 물 끓여서 왔는데, 아, 속이 더부룩해가지고 별로 먹을 생각이 안 드네.
그래도 들고 왔는데 비우고 가야 되는데, 씨, 비워도 뱃속에다 비우면 뭐, 씨, 몸에다 지니고 가는 건 똑같잖아. 자, 여기 일단 벤치에 좀 앉아가지고 잠깐 쉬었다가 가겠습니다. 아까 처음에 올라올 땐 좀 너무 깜깜해가지고, 너무 깜깜해서 좀 무서운 마음도 좀 들더라고. 그래서 또 시간도 딱 5시, 딱 새벽 기도하는 시간이라 가지고 온라인 새벽 기도 예배 틀어놓고 예배 드리면서 기도하면서 그렇게 올라왔어요. 그러니까 좀 덜 무섭더라고. 근데 뭐 지금 여기 올라오니까 이제 환해지니까 상쾌하고 좋네요.